<clears throat> 예, 오늘도 아침부터 또 부산하네요. 또 노예들 잔뜩 와있고. 예, 저번에 갔던 거 집 앞에서 공주 리테일 물류센터 어, 아홉 개 잠깐 받고 잠깐 마치고, 여기 세종에서 논산 집기 이사 열다섯 개 열 시 상차인데 이거 내려주고 열 시까지 세종 여기 가까우니까 가서 집기 하나 싣고, 사무실 집기니까 논산 내려주면 오늘 일도 끝이에요. 뭐 그 시간에 있으면 하나 더 하는 거고, 아니 말고. 눈이, 눈이 조금씩 오네. 이 년 전 이맘때 첫눈이 내리긴 했었는데. 뽀이뽀이.